먼 미래의 일로 괜찮네. 어, 미래를 준비하기에는 괜찮은 거죠. 어, 그리고 영업도, 그, 영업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렇지만 회사를 다니기 싫어서 운영하던 가게를 접고, 뭐 영업과 마찬가지지만 이 네트워크를 한다고 했을 때, 그만둔다고 했을 때 이런 이유로는 하지 말래요. 어, 회사를 다니기 싫어서 네트워크한다. 아니면 운영하던 가게를 접고 싶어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선택한다. 이런 거는 위험하다는 거죠. 자, 아까도 또 반복되죠. 네트워크 마케팅은 투자금 없이 투잡으로 시작할 수 있고, 결, 그렇지만 결코 쉽게 성공할 수 있는 사업은 아니라 이거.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정말 집요하게 열심히 반복적으로 노력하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걸 하면서 이제 사업가로서의 자질도 어, 그 갖추게 되고, 여덟 번째는 본업으로 결단하고 다이아몬드가 된다. 이 친구가 어, 사, 오 년 또 열심히 편하게 하면 괜찮겠네. 그래서 사, 오 년 정도 있다가 부업으로 그 파트타임으로 부업으로 하면서 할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래서 일 년 동안 열심히 그 동영상도 듣고 회사 다니면서 했나 봐요. 부인을 도와서 이렇게 도와주고 권리소득의 메리트를, 엄청난 메리트를 느꼈죠. 권리소득. 그 노력을, 노력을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 이래가지고 했는데, 일 년 동안 열심히 알아보고 뭐 하고 또 이렇게 뛰다 보니까 한 삼백 정도 일 년 정도 있다 벌었대요. 브이피 컨펌 정도? 응, 브이피 컨펌 정도. 그러고 나서 야, 이거 괜찮겠네 하고는 어, 나왔대요. 회사를 그만두고 나와서 우리 부부가 일 년 안에 다이아몬드를 목표로 하자. 목표를 잡았대요. 이 N사에서의 다이아몬드는 어딜까요? 에스피쯤 되나? 그랬는데 정말로 부부가 둘이서 집중적으로, 물론 이제 부업으로 기간이 있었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처음부터 무조건 나와서 이렇게 한다고 다 되는 것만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집중적으로 달려가지고 일 년을 목표로 달렸는데 오 개월 만에 달성을 했다네요. 그래서 정말 어, 계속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사업의 기회를 전달. 뭐냐? 뭐 어떤 말 표현할 때 지속적으로 사업의 기회, 사업 기회를 우리 opportunity 비즈니스를 뭐 한다 그러잖아요. 사업의 기회를 계속 전달했대요. 그리고 이거는 내 사업이다. 음, 내 사업이다. 이걸 알려준 스폰서한테 항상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이건 내 사업이다. 그래서 그 응? 목표를 제대로 잡고 했다는 거죠. 그리고 아홉 번째, 자만심을 버리고 시간을 절약하다. 이게 뭐냐면 이 친구가 이제 딱, 야, 이거 뭐, 뭐 하면 되네? 뭐 이러다 보니까 내가 곧 시스템이다. 짐이 곧 시스템이다. 그래가지고 잠깐 교만할 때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자기가 뭐 그 자료도 보상 플랜 참 깔끔하게 준비하고 뭐 부족한 거, 우리 스폰서들이 부족한 거를 자기가 메꿔서 어 자기가 좀 부족한 걸 좀 메꾸고 더 효과적으로 하려고 그러고 막 했는데, 어느 날 그 행사에 딱 그 우리 one day 같은 데 갔는데, 오, 엄청나게 그 체험 사례부터 해서 systemic하게 하고 파트 그 사람들이 체계적으로 뭐 진짜 월급도 주지도 않은데도 자기들이 알아서 착착착 움직이고, 그리고 정말 그 이벤트도 좀 하고, 이야, 그 여러 가지 그 기회, 그분은 한 십 년 정도 넘게 했던 top 리더인가 봐요, 그룹장. 그분이 만드는 그걸 딱 보고 그 시스템, 그 one day 하는 그런 걸 보면서 처음에는 아, 이거 뭐 회사에서 이거 해주는 행사인가 보다 했는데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저기 상위 그룹장이 주관하는 거였다는 거. 뒤통수를 딱 맞은 느낌이 들었대요. 그래서 야, 기존 사업자들의 부족함이라는 건 애초에 없구나. 체험이 되고 경험인데, 물론 기존 사업자들이 부족하다는 건 없다는 말은 음, 결과적으로 좀 산전수전 다 겪었지만 이겨내서 성공한 걸 얘기해요. 성공한 사업자들 얘기하겠죠. 선배들이 만들어준 시스템을 전적으로 배우고 따르기로. 어, 그게 지금까지도 가장 잘한 점이라고 자기는 생각한대요. 자기의 시행착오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경험이 있으니까. 내가 다른 분야에서는 잘했을지 몰라도 요 분야, 여기에 와서 내가 성공했다는 그 분야에 와서만큼은 거기서 충분히 하고 있고 성공적인 자리에 가고 있는 사람을 따르는 게 가장 안전하고 시행착오를 덜, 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열 번째는 미처 알지 못했던 팀워크의 든든함. 그래서 그냥 단순히 음 그냥 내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뭐 하지만 스폰서, 파트너, 뭐 내 팀, 우리 그룹, 형제 그룹 뭐 많이 있지만 어 파트너들과의 그 팀워크라든지 이런 것도 알게 되고 어 강한 동료 의식도 느끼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생기고 또 무엇보다 그 그룹의 조직 시스템이 사업 과정을 체계적으로 후원해 준다는 점에서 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 나, 나는 정말 시스템에 내가 조인해가지고 나는 내가 열심히 내 사업에 내가 하는 사업이고 내가 원조다는 생각으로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조인하고 활용해서 내, 나, 나는 열심히 이것만 하면 되는 거죠.
일반 개인 회사는 어때요? 회계, 영업, 연구, 홍보, 인사, 제조까지 다 챙겨야 되잖아요. 근데 우린 뭐예요? 어, 먹고 괜찮네. 열심히 먹고 건강해지도록 먹고 알리는 거, 파트너 초대하고 같이 함께 하는 거. 단순하잖아요. Simple, successful. 그래서 어, 어떻든 개인의 능력을 뛰어넘는 지원 시스템이 있, 있, 있고 거기에 잘 조인했다는 거. 그래서 두 번째는 선입견과 구분의 지혜 해가지고요. 어, 보시면 남에게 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뭐 피해를 주는 거 아닌가요? 어, 투자금이 없는데 무슨 피해가 있냐는 게 이제 딱 한다는 결론이죠. 투자금이 없는데. 그래서 피해를 주는 불법분들 보면은, 불법 다단계들 보면 피라미드에서 뭐 일단 투자금 내라 그러고 조잡한 제품 왕창 사게 하고, 그리고 어 뭐죠? 그 처음에 가입할 때 가입비를 받게 만든다든지 가입비를 받게 하고 이런 것들. 그, 근데 우리는 투자되는 게 없잖아요, 돈이. 근데 뭐 투자가 되는 게 내가 먹기 위해서 먹는 거고 괜찮으니까 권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그 여러분 그 손해볼 게 없는 거죠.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유통의 한 방식이므로 당연히 제품을 정상적으로 유통시킬 때 돈을 버는 구조여야 합니다. 아셨죠? 우리 피엠도 마찬가지죠? 정상적으로 유통을 하고 소비자들 유통하고 이게 돼야지 가입하고 사람 쓰고 돈 주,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말 선입견과 이 구분을 잘, 이 뭐랄까 불법과 저 합법의 그 구분을 잘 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품을 비싸게 파는 것 같은데요 하는데요, 여러분 이게 있어요. 예를 든 게 화장품이 원가가 오백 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만 원의 소비자가로 팔아요. 이십 배. 보통 일반 유통이나 이런 데서. 그 중에요. 원가는 오 퍼센트죠. 그리고 도소매 유통 마진이 한 십오 퍼센트 되고 뭐 수익과 연구개발 십 퍼센트. 그럼 이거 다 합쳐봤자 어, 삼십 퍼센트. 나머지 칠십 퍼센트가 뭐냐면 일반 유통 얘기예요. 광고비, 모델, 그 미디어 매체료 이런 거에 들어가는 게 칠십 퍼센트인 거예요. 그래서 누가 아니 뭐 어디서 독일에 사는데도 어 나 피엠이라는 건 못 들어봤는데 어, 자기가 관심 없으면 모르는 거예요. 티비에 안 나오던데? 광고비에 제품가가, 제품 안에 광고비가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런데 만일에요. 그러면 원가 오백 원짜리 아까 얘기했죠. 그걸 만 원에 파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그러니까 제조를 되게 잘하는 데서 만드는 화장품의 원가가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그러면 오, 사, 이십, 네 배죠. 그러면 요 일반 유통으로 보면은 이 좋은 제품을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살려면요, 사만 원, 사만 원, 음, 이천 원짜리면은 사만 원을 주고 사야 되고, 소비자, 제조자도 사만 원에 판매. 이게 되겠냐고. 경쟁력이 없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 이거를 네트워크 마케팅 방식으로 푸는 거예요. 뭐냐. 어, 이천 원짜리 제품 원가가 있죠. 그러면요, 거기서 수익이 똑같은 만 원에 팔아요. 이거를 이천 원짜리를. 그럼 뭐야? 이천 원이 있고 만 원에 팔아요. 그럼 이천 원이 있고 수익하고 연구개발비가요. 아까는 십 퍼센트였어요. 십 퍼센트였다면 이거 이십 퍼센트. 그럼 봐요. 수익도 높고 연구개발도 잘하니까 좋은 제품이 많이 나와요. 우리 피엠 제품이 이제 연구개발비가 많이 나오는 이유도 이건데. 그럼 나머지 그 제품 원가 저, 전체 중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만 원이에요. 전체 소비자가가. 나머지 육십 퍼센트가 뭐냐면요. 입소문을 한, 보상 플랜으로 풀어주는 마케팅 아웃소싱을 해서 풀어주는 거죠. 물론 우리나라는 외국에는 오, 뭐 오, 육십 퍼센트 풀어주니까 거의 다 뭐 보상으로 가지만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다른 부분을 해서 뭐 연구 개발을, 아, 연구 개발도 아니구나. 뭔가 아무튼 우리나라는 삼십오 퍼센트니까 나머지는 뭐 제품을 가격을 저렴하게 해주는 거에 대해서 뭔가 뭐 본사와의 약속을 했더니 뭘 했겠죠. 그래서 아무튼 좋은 제품을 네트워크 마케팅 방식으로 풀면 소비자도 저렴하게 사 먹고 좋은 제품을 그 마케팅 알리는 입소문에 대해서 보상도 되니까 프로모션, 프로슈머 역할도 할 수 있는 보상도 여유가 되고 제품 원, 원가는 높은 거지만 회사는 또 수익도 생기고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음, 요즘 유통 방식이요. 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잘 되는지 아세요? 두 가지 간단해요. 아이티 기술이 발달했다는 거. 그러니까 정보 공유를 잘하죠. 주문, 주문하고 뭐 결제도 그렇지만 정보 알리고 하는 것도 입소문 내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티 기술이 발달했다는 거 한 점하고요. 두 번째는 아마 벌써 연상이 되실걸요? 택배. 택배 시스템이 엄청 잘 돼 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앞으로 엄청난 속도로 저 성장할 겁니다. 기회가 오기 전에 잡으십시오.
믿을 만한 회사인지, 이거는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공정거래위원회에 등록이 돼 있는지를 검, 그 인터넷으로 검색하라 했을 때 이천 몇 개 중에 거의 삼천 개 가까운 것 중에 백삼십여 개밖에 없어요. 또 문제가 됐을 때 보상을 보, 어, 저, 보상할 수 있는 돈을 미리 그 매출의 얼마를 맡겨놔요. 조합에다가. 두 군데 조합이 있어요. 직접 판매 공제조합이나 한국 특수판매 공제조합. 우리 피엠은 한국 특수판매 공제조합. 원하면 암웨이니 뭐니 초창기에 있는 회사들이 직접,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많이 돼 있고 자꾸 못 들어오게. 그래가지고서 대한항공의 아시아나 같은 데가 바로 한국 특수판매 공제조합이라는 걸 또 오래전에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새로 진출하는 그 외국계 특히 거기가 들어가 있는데 피엠은 여기 있습니다. 이런 데 들어가 있는지 보고요. 후원수당이라든지 재무상태, 반품 요청, 정상적으로 반품을 해주는지 이런 것까지도 다 잘 되고 있는지를 보면 객관적으로 다 나, 나타나죠. 그리고 주변에 하다가 그만둔 사람이 뭐 있다 이런 거는 사업을 느슨하게 하는 사람은요 성공할 수가 없어요. 응. 음, 충분히 성공할 만한 경험을 자꾸 반복해서 하고요. 노력만이 유일한 성공 방법이라는 거예요. 돈 가지고도 안 돼요. 이거는. 사람 사서도 안 되고 열심히 내가 체험해서 먹고 권하고 만나고 전달하고 사업 기회를 전달하고 소비자도 만들고 사업자도 만들고 노력하는 자, 그, 그, 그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강제로 무언가를 시키지는 않나요? 강제로. 그런 거는 옛날에 뭐 뉴스거리에 나왔다는데 아까 얘기했던 백삼십 개 들어가지 않는 회사들이라는 걸 꼭 얘기를 해주시고요. 어, 사업 기회를 전달하고 제품을 유통시키는 정상적인 회사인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 여섯 번째는 필요 없는 물건을 사재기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요? 어, 미국에서 한때 이런 말이 유행했대요. 농담인데 네트워크 마케팅, 옛날 얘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의 집에 가면 벽장을 열어보지, 열어보지 말라. <laughs> 이런 말이 있었다네요. 어, 이거는 옛날 얘기죠. 그리고 어, 제가 듣기로는 A사, 미국의 A사 같은 경우에는 직급자들이 유지, 우리는 씨에이 auto sweep 다섯 명이면 되지만 유지를 위해서 그 해야 될 의무적인 게 많아서 꽤 좀 문제가 좀 지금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사재기라는 건 어, 우리나라도 아무리 사도 우리는 아이디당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여러분 반드시 소비만 하는 사람들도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소비 무조건 다 사업자만 찾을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네트워크 마케팅은 사업과 상관없이 제품이 좋아서 사용하는, 즉 소비만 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이거죠. 예, 사업자도 있고 그 소비도 있고. 그리고 음, 상위 몇 퍼센트만 성공하는 건가요? 어, 여러분 어디 가나요? 피라미드 삼각형 구도잖아요. 대기업도 마찬가지고 제 위에 뭐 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사장 있고 부사장 있고 전무 있고, 삼성도 거의 바늘구멍 같잖아요. 근데 왜 네트워크에서만 이, 이 얘기를 하냐 이거죠. 열심히 한 사람, 그 사람이 확률적으로 그렇다 이거죠. 근데 그냥 그 그런 얘기를 하죠. 피트니스 센터에 등록한 사람 중에서 다이어트 성공할 확률 바늘구멍 같이 적겠죠. 근데 어, 피트니스 센터에 일주일에 사흘 정도 나오면서 다이어트에 성공할 확률 좀 되죠. 피티센터에 매일 나온 사람 중에 다이어트에 성공할 확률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단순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추정해서 야 이거 봐라 회원 뭐 중에 뭐 몇 명이냐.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 중에서 따져보면 굉장히 퍼센트가 높은 거예요. 이건 객관적으로 수당을 얼마나 받는지 매년 그 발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 반드시 어, 상위 몇 퍼센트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도 언제든지 되고, 어, 우리는 또 피엠은 종형이잖아요. 꼭대기 아니더라도 중간도 꽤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래서 뭐 제게는 저한테는 인맥이 없어야 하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는 리더들은 판매 능력이나 영업 능력이 뛰어나지 않은 경우가 많대요. 어, 정말로. 소개를 받아서 하는 경우가 뭐 세일즈 영업, 영업이든 네트워크이든 보면은 소비자 구성을 보면요. 백 중에 지인은 일 퍼센트래요. 일 퍼센트. 콜드 마케팅 구 퍼센트. 나머지는 다 소개. 나머지 다 소개라는 거예요. 소개. 그래서 어, 소개는 있지만 영업은요. 어, 다른 건 몰라도 그냥 소개해달라는 소개자들, 소개자들한테 소개받아서 그냥 소비하는 그 소비자들과 소개를 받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네트워크는 다른 게 있어요. 확장. 음, 확장.
음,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소비자가 각자가 자발적으로 확장을 만들어내도록 한다 이거죠. 그래서 단순히 소개, 소개가 있고 프로슈머 같이 내가 먹고 괜찮아서 내가 이걸 소개, 내가 적극적으로 소개하면서 자연스럽게 어, 소위 사업자로 갈 수 있는 그런 소개. 여러분 어디서 영업하는 분이 자동차 영업을 하든 보험 영업을 했을 때 그 보험 들으신 분이 본격적으로 자기가 적극적으로 자기 보상이 된다고 막 이렇게 적극적인 소개나 자발적인 확장을 하던가요? 그게 영업하고 네트워크와 다른 점이죠. 하는 건 자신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확장, 아까 얘기했죠. 내가 써보니까 정말 좋아. 소개하다 보면 소비자 그룹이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 영업하고 그 소비, 그 네트워크하고는 확연히 다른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소비 생활 하면서도 내가 추가 소득이 생기는 거죠. 단순 소, 소개만 하고 소개해달라고 그러고 그냥 끝나는 그 계속 오늘도 계속 소개받는다의 영업하고 달리 이거는 제대로 된 사람들이 그 나, 나 같은 사람을 그 복제해내고 그런 사람이 또 그 자발적인 소비자 그룹으로 만들도록 해서 나만큼 소비자 그룹을 구축하는 사람들을 늘려나가는 것이 네트워크 마케팅. 그리고 돈도 중요하지만 존경받는 일을 어, 해야겠다는 거. 그래서 어, 여러분 요거 제목 위주로 한번 볼게요. 좀 시간이 좀 지난 관계로. 섣부른 판단과 허세는 금물 보세요. 큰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는 거는 뭐 아시죠? 그 쉽게 돈 번다는 건 불법이라고 보시면 딱 맞아요. 모든 거는 다 순서가 있고 쉽게 버는 거는 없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소비자 그룹과 사업자 그룹을 구축하는 일입니다. 내가 구축한 소비자 사업자 그룹이 자산이 되고 그 자산이 많을수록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일하지 않고 사업, 사람만 모으면 되나요? 안 되죠. 제품이 유통이 돼야 돼요. 먼저 시작하면 더 많이 버는 거죠. 아, 먼저 시작하면은 열심히 하면 좋겠지만 적당히 하고 있을 때 뒤에 후반부에 오늘 들어간 사람이 제대로 알고 열심히 해가지고 그, 그분이 그 우리 넓이 레그를 열심히 펼치면서 하잖아요. 그분이 훨씬 많이 법니다. 어제 한 사람보다 오늘 한 사람이 더 많이 버는 구조가 우리 피엠 보상 플랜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사면 되죠? 이거는 뭐 돈으로 사가지고 되는, 돈으로, 돈으로 가는 게 아닌 거 아시죠? 그리고 얼마나 팔면 되죠? 이건 파는 게 아니라 나 같은 사람을 그 확장시킬 수 있는 소비자 그, 그 프로슈머를 만드는 그런 일이니까 교육사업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회사를 그만두고 곧바로 시작해서, 아, 이러지 마세요. 제가 딱 보니까 어, 조금 빠르면 브이피 컨펌 좀 돼서 보통은 한 사백만 원 정도 대 이상을 받는 이브이피 정도 컨펌을 받아서 안정적인 이브이피가 되면은 제 생각에 피엠에서는 전업을 해도 어, 뭔가 쌤쌤이 될 것 같아요. 어디 가서 사백만 원 정도면 대기업에서도 뭐 떼고 떼고 나면은 뭐 웬만큼 받는 월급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전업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진짜 자신 있는 분들은, 그건 아니면 여유가 있는 분들. 근데 어, 어느 정도는 이브이피 컨펌 정도는 해놓는 게 안정적이라고 보고, 어, 브이피, 최소한 브이피 컨펌 정도로 하면서 집중적으로 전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모든 여러분의 머릿속에는요, 아, 우리는 부업자를 내가 상대하고 있다는 생각하세요. 교육 프로그램도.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one, one day를 제가 하는 이유가 부업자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전업자라면 이제 낮에도 하고 막 일주일에 몇 번씩 하죠. 오늘 이런 것도 편하게 하는 것도 부업자라는 거 전제로. 자, 제가 하고자 하는 하면 어, 열 명쯤은 당장 할 것 같습니다. 그러던가요? 음, 절대 안 됩니다. 어, 쉽지 않습니다. 제 친구들 거의 안 먹습니다. <laughs> 관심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다 어, 기다리고 있으라고 내가 얘기하죠. 물론 코로나 때문에 거의 만나지 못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연락이 오기만을 기다리도록 하려다 보니까 제가 이제부터 코로나 끝났으니까 이제 뭐 에스엔에스도 좀 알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모임에도 좀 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개척을 위해서 또 새로운 어떤 사람들 모임, 동호회나 이런 모임에도 제가 지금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제 남편은 제가 잘 설득할게요. 설득되던가요? 제 부인은 제가 설득할게요. 어, 어느 정도 전문적인 스폰서를 함께 대동해서 아니면 그 좀 어, 사업자 모임에 초대해서 사람들이 편안한 분위기에서 성실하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조, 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즐겁고 편안한 자리가 있으면 몰라도 딱딱한 사업 설명에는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 강의를 몇 번 들으니까 이제 다 알겠네요. 다 안다병이죠? 음, 이거는 약도 없습니다. 어, 그냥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반복해서 하고 성공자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갖는 거. 그게 온라인으로만 되는 게 아니고 전화만 해서 안 되는 게 있어요. 직접 만나서 일이 되고 직접 만나서 사업자를 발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은 전형적인, 아무리 아이티 시대가 됐다 해도 네트워크 마케팅은 직접 만나는 전형적인 오프라인입니다. 도구로서 온라인이 필요한 거죠. 열 번째는 일단 삼 개월만 해볼게요. 일단 삼 개월만 하면은 오토시 끊깁니다. 안, 안 먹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카테고리는 금방 읽기만 할게요. 결정했다면 단단하게 어, 시작하기 해가지고 음, 주변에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어, 주변에서 어떻게 어, 생각할지 뭐 고민이 많이 되겠지만 어, 그냥 소신껏 자기가 열심히 알아내고 아까 객관적인 정보를 가지고 한번 그 줏대 있게 한번 저 멤버들과 함께 긍정적인 마인드로 시작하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천천히 알아보고 갈게요. 천천히 알아보는 거, 어, 한 달에 한 번씩 설명회 네 달 가는 것보다 어, 일주일에 네 번을 연속으로 집중해서 가는 게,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어, 어, 아, 맞아. 한 달에 한 번씩 열 달을 가는 것보다 열 번을 한 달에 집중해서 듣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일부러 천천히 가지 마십시오. 열심히 달려도 안 되는 판에 일부러 천천히 가서 되겠어요? 쉽지 않다고 봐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잘하고 부족하고 초짜 같은 그런 분이 제대로 대, 제대로 노력해서 되고 있는 거를 보시고 교감 나누시고 애프터 가서 실질적인 얘기를 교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프터를 되게 추천합니다. 아, 애프터를. 음. 그리고 어떤 게 있다는 사실을 얘기하기보다 메시지를 전달하기보다도요. 나는 초짜니까 메신저가 되시죠. 그냥 이런 게 있다. 좋은 사업의 기회가 있는 것 같다. 피엠이라는 게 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알아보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지속과 반복이 너무 어려워요. 꾸준히 좀, 그래서 여러분, 그, 저기 삼십삼 년 네트워크 마케팅 쪽에서 교육했던 분이 성호제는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낭만 네트워커다. 어, 전 호제네 트래블 사장 같은 역할도 하고 있는데 와인 소믈리에 과정도 좀 들었고요. 뭐 댄스도 좀, 좀 하고요. 때문에 즐기면서 지루하고 지리한 반복되는 것보다는 그냥 즐기면서 여러분 즐기면서 하십시오. 그러다 보면은 어느 날 갑자기 빨리 가기도 하고 천천히 가도 느리면 어떻습니까? 즐거우면서 좋은 사람들 만나고. 피엠에서 만났지만 저는 항상 그래요. 피엠에서 만났지만 인생에서도 아마 굉장히 유익하고 좋은 사람들과 교류하고 있다는 만 명심하십시오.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어, 어떤 낭만 네트워크가 돼보자고요. 여섯 번째, 성실함의 진짜 의미. 성실하게 한다는 거는 정말 언제나 그 자리에, 약속대로 그 자리에 있는 거죠. 성실하게. 간절한 꿈이 있었나요? 여러분 다 있죠? 그거를 좀 더 구체화시켜서 눈으로 가시화시키십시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구글 맵을 봅니다. 구글 맵을 보고 달력을 안 봅니다. 연력을 봅니다. 연력. 일 년, 일 년이 한눈에 들어오는 그 탁상 일지를 옆에다 두고서 계획을 잡습니다. 구체적으로.
여덟 번째, 명단 작성 제대로 하셔야죠. 명단 작성은 눈으로 머릿속에 두지 말고 직접 손으로 쓰고 하셔야 됩니다. 진짜예요. 카톡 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 직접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익숙한 생각에서 벗어나기. 어, 기존에 해오던 방식대로 하지 마시고 피엠은 피엠에서 한번 성공자가 했었던 걸 한번 열심히 보십시오. 일기장 같은 유튜브 너무 많이 난무하고 있는 거를 검증 안 된 것만이 보는 것보다 호제넷만 해도 지금 유튜브 만든 게 이백 개예요. 이백 개. 제가 일부러 공개 안 한 게 거의 다죠. 어. 요거 내가 다 그 자료실 같이 도서관 같이 쓸 거예요. 여러분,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서 정말 성공자가 하고 있고 실제 하고 있는 성공되고 있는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존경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 성취하는 것이다. 누가 나를 인정해 주겠지, 그룹장으로서 해주겠지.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존중을 받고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고, 여러분 누구나 다 그룹장이 될 수 있고 탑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